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이 차 일 라운드 김주원입니다. 자신있게 하자고 마음 먹었고 그냥 되게 재밌었어요. 일 군 경기여서 되게 즐기면서 했고 티비에서 봤던 선배님들이랑 같이 더그아웃에 앉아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조금 실감이 안 났는데 시합에 뛰니까 긴장이 조금 됐던 것 같습니다. 실책이긴 했는데 살아서 나가니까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많이 안 뛰어봐가지고 음. 그렇게 자신은 많이 있진 않았는데 그래도 코치님께서 뛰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자신 있게 뛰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한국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그런 스위치 타자가 되고 싶습니다. 엔씨의 박민우 선배님이랑 노진혁 선배님 닮고 싶습니다. 노진혁 선배님은 그 안정적인 수비 그런 부분을 닮고 싶고, 박민우 선배님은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나 타격 센스 그런 거를 배우고 싶습니다. 어, 이번에도 우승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브이투를 손모양으로 하겠습니다. 어, 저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어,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도태훈입니다. 좀 긴- 처음에는 좀 긴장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어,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첫 번째 이제 안타가 나오니까 이제 두 번째 타석에 들어갈 때부터 이제 뭔가 자신감이 좀 되- 있었고요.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또 적극적으로 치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안타 쳤을 때까지만 해도 아, 오늘 경기가 잘 풀리구나 생각했는데 삼 안타 쳤을 때는 아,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첫 경기에 이렇게 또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잘 비시즌 때 준비를 잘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이제 작년에 이제 상무 전역하고 이제 왔는데 첫 시즌부터 이제 같이 할 수 있어서 좀 열심히 해서 N팀에서 자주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즘에 타격감이 좋아가지고 일단 직구 들어오는 거 절대 안 늦게 치려고 일단 외야로 보내려고 했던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치자말자 일단 느낌은 수비수가 앞으로 그 전진 수비였기 때문에 치자말자 아 됐다 싶었습니다. 타격 같은 부분은 빠른 공을 노렸을 때 타이밍이 안 늦게 위해서 무조건 타이밍을 앞에 두고 치는 걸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수비는 이제 안정적이게 하려고 하는데 잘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시합 때 타구가 안 와가지고 한 번도 안 다치고 일 군에 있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개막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기다려 주십시오.